안녕하세요. 음, 새해 목표 세우고 금방 포기했던 경험 아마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네, 오늘은 바로 그 반복되는 패턴에서 좀 벗어날 방법, 그 실마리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 좋은 주제네요.
스콧 애덤스의 책 더 시스템, 그리고 이걸 분석한 딜버트 시스템 성공 공식 분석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네.
핵심은 목표 대신 시스템으로 성공 확률 자체를 높이는 법을 탐구하는 겁니다. 목표 달성에 실패해도 괜찮다고 말하는 어, 좀 독특한 관점이죠. 함께 깊이 들어가 보시죠.
정말 흥미로운 접근이에요. 스스로 거의 모든 일에 실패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떻게 세계적인 성공을 거뒀을까? 이 자체가 참 역설적이거든요.
맞아요.
그의 핵심 주장은 아주 명확합니다. 목표라는 그 결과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대신에 성공 가능성 자체를 꾸준히 높여가는 시스템을 설계하고 그걸 실행하라는 겁니다.
시스템이요.
네. 왜 목표가 아니라 시스템이 중요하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오늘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스콧 애덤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부터 간단히 짚고 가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야죠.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만화 빌버트의 작가잖아요. 근데 사실 젊은 시절은 정말 좌절의 연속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취업도 잘 안 됐고 회사에 들어가서도 승진은 계속 미끄러졌죠. 야심차게 시작했던 사업들도 뭐 결과가 썩 좋지는 않았고요.
아, 정말요?
그렇죠. 심지어는 그 만화가나 강연자에게는 정말 치명적일 수 있는 병인데 경련성 발성장애라는 희귀병까지 앓았어요.
발성장애요?
네. 특정 소리를 내려고 하면 성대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 그런 병이에요.
와, 그런데 어떻게...
그러니까요. 이런 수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사십 대 중반에 이 딜버트 신드롬을 일으키면서 정말 큰 성공을 거둔 거죠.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지점인데요. 그렇게 많은 실패를 했는데 어떻게 그런 대단한 성공이 가능했을까요? 책 원제부터가 좀 남다르잖아요. 거의 모든 일에 실패하고도 크게 성공하는 법.
그렇죠. 그 제목 자체가 모든 걸 말해주죠. 한국에서는 처음 나왔을 때 열정은 쓰레기다, 이런 좀 강렬한 제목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더 시스템으로 바뀌어서 다시 나왔고요.
아, 제목이 바뀌었군요.
네. 그래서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 비결, 이걸 넘어서요. 우리가 실패라는 걸 어떻게 봐야 하는지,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이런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들어요.
실패에 대한 새로운 관점이네요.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좌절을 경험하실 텐데 그런 분들께 애덤스의 이야기가 새로운 시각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이 책에서 가장 도발적이면서도 음, 뭐랄까 핵심적인 메시지가 바로 이거 아닐까요?
패자는 목표를 설정하고 승자는 시스템을 만든다.
그렇죠. 그 문장이죠.
저는 처음에 이 문장 듣고 약간 충격받았어요. 아니, 목표 없이 어떻게 성공하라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올해 십 킬로그램 꼭 뺀다 뭐 이런 식의 목표를 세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애덤스는 바로 이런 목표 설정 방식에 함정이 있다고 지적하는 거예요.
함정이요?
네, 목표를 달성하기 전까지 당신은 계속 실패 상태에 머물게 된다는 거죠. 심리적으로 계속 부담감을 느끼고 결국에는 지치기 쉬워요.
이런 느낌을 받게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근데 시스템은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매일 아침 삼십 분씩 운동하기 같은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해보죠.
네.
그러면 그걸 실행하는 매 순간 당신은 성공을 경험하는 거예요. 아, 오늘도 시스템 지켰다. 이렇게요.
아, 매 순간 성공이요?
네. 이 작은 성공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꾸준함을 유지할 동력을 얻게 되는 거죠. 미래의 그 불확실한 결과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과정 자체에 집중하게 만드는 힘이 있는 겁니다.
와, 듣고 보니까 정말 그렇네요. 제 새해 다짐들이 왜 그렇게 쉽게 무너졌는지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너무 거창한 목표만 있었던 거죠. 그걸 뒷받침할 구체적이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시스템은 사실 없었던 거고요.
맞아요. 한번 여러분이 세웠던 지난 다짐들을 이 관점에서 돌아보시면 아마 흥미로운 걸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달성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주는 목표였는지 아니면 매일의 작은 성공을 안겨주는 시스템이었는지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정말 기존 상식을 확 뒤엎는 주장이 그 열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 네. 열정?
보통 자기계발서 보면 가슴 뛰는 일을 찾아서 열정을 따르세요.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단골 메뉴죠.
그런데 애덤스는 완전 반대로 이야기해요. 성공이 열정을 만드는 거지 열정만 따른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라고요. 솔직히 이 부분은 좀 받아들이기 어렵더라고요. 아니, 열정도 없이 어떻게 시작을 하죠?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의 그 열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저런 열정이 있으니까 성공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성공의 원인으로 열정을 딱 꽂는 거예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근데 애덤스는 그 인과관계를 완전히 뒤집어 보는 겁니다. 어떤 분야에서든 꾸준히 노력을 하고 그러다 보면 작은 성공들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게 성공 경험이 쌓이기 시작하면 그 일에 대한 흥미나 몰입도, 즉 우리가 열정이라고 부르는 감정이 자연스럽게 결과로서 따라온다는 주장인 거죠.
아, 그러니까 성공을 자꾸 경험하다 보니까 그 일이 좋아지고 더 빠져들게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던지는 시사점이 커요.
막연하게 아, 내 열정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 이렇게 방황하기보다는요. 일단 조금이라도 관심이 가는 분야가 있다. 그러면 너무 큰 기대는 잠시 접어두고 꾸준히 기술을 익히고 작은 성과들을 만들어 나가는 데 집중하는 거예요.
네.
그게 오히려 더 현실적인 성공 전략일 수 있고 또 나중에 진짜 열정을 발견하게 될 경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애덤스가 말하는 그 시스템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는 건가요? 단순히 과정을 중시하자 이런 마음가짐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아주 구체적인 요소들을 제시합니다. 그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출발점이 바로 에너지 관리예요.
에너지 관리요?
네. 아무리 좋은 계획이 있어도 실행할 체력, 정신력이 없으면 다 소용없잖아요. 그는 의지력이라는 건 한정된 자원이니까 여기에 너무 의존하지 말라고 계속 경고해요.
아, 의지력의 한계.
그렇죠. 대신에 운동, 건강한 식단, 충분한 수면 이런 걸 통해서 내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 이게 그 자체로 중요한 시스템이라고 강조합니다.
하긴 밤새고 피곤하면 아무리 좋은 습관이라도 지키기 너무 어렵죠. 에너지가 기본이라는 말씀이 확 와닿네요. 그 다음은 뭔가요?
다음은 기술 쌓기입니다. 여기서도 그의 관점은 좀 독특해요. 한 분야에서 막 세계 최고가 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최고가 아니어도 된다고요?
네. 애덤스 자신을 예로 들어요. 그림 실력, 유머 감각, 비즈니스 지식, 글쓰기 능력, 뭐 이런 것들이요. 이 중에 어떤 것도 개별적으로 보면 자기가 세계 최고 수준은 아니었다고 솔직하게 말해요.
아, 그래요?
하지만 이 꽤 괜찮은 수준의 여러 기술들을 잘 조합했더니 딜버트라는 시장에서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아주 강력한 결과물이 나왔다는 거죠.
와, 그 조합이라는 아이디어가 정말 신선한데요? 보통은 한 우물만 파라고들 하잖아요. 근데 여러 가지 평범한 기술을 잘 섞는 게 오히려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니.
바로 그 점입니다. 핵심을 개별 기술 하나하나의 탁월함보다는 여러 유용한 기술들을 조합해서 시너지를 내는 능력이라는 거죠.
시너지.
네, 이건 여러분이 가진 다양한 경험이나 기술들을 어떻게 연결하고 융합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보게 만드는 지점이에요. 나만의 독특한 조합을 찾는 과정 자체가 시스템 구축의 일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흔히 말하는 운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성공하려면 운도 좀 따라줘야 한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애덤스도 운의 중요성을 당연히 인정합니다. 근데 그는 운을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고 말해요. 운이 나에게 찾아올 확률 자체를 높이는 시스템을 만들라고 조언하죠.
확률을 높인다. 어떻게요?
더 많이 시도하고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더 많은 기술을 꾸준히 익히는 것. 이런 활동 자체가 좋은 기회, 즉 우리가 행운이라고 부르는 것을 만날 가능성을 자연스럽게 높여준다는 거예요.
아,
좋은 시스템을 꾸준히 실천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운이 따라 붙는다는 그런 시각인 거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요행만 바라는 게 아니라 운이 나를 찾아올 수밖에 없도록 판을 까는 거군요. 재밌네요. 마지막 요소는 뭔가요?
마지막은 실패 활용법입니다.
거의 모든 일에 실패했다는 경험에서 나온 만큼 실패에 대한 그의 통찰은 정말 남달라요.
그렇죠. 실패 전문가니까요.
네, 실패를 좌절의 끝으로 보지 말라는 거예요. 대신 시스템을 개선할 수 있는 아주 귀중한 데이터로 활용하라는 거죠.
데이터요?
네, 왜 이 시스템이 이번에 작동하지 않았을까? 이걸 분석하고 다음번엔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는 복잡한 시스템보다는 단순한 시스템이 더 좋다고 말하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실패할 확률 자체가 낮기 때문이라고 해요.
아, 실패는 피할 대상이 아니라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할 기회로 삼아라. 이 실패를 대하는 태도 자체가 시스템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실패는 당연히 쓰리고 아프죠. 하지만 거기서 배울 점을 찾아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시스템적 사고의 핵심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겠죠. 최근에 겪었던 작은 실패나 계획대로 되지 않았던 일들을 어떻게 활용해서 여러분의 시스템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이 더 시스템이라는 책에 대해서 전반적인 평가를 한번 해볼까요? 장점부터 이야기해보자면 역시 기존의 통념을 깨는 그 신선한 통찰력, 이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열정보다 시스템, 목표 대신 과정 이런 주장들은 정말 생각의 전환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동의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파격적인 주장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뭐 에너지 관리, 기술 조합, 운 관리, 실패 활용 같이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시스템 구축 방법론을 제시한다는 점도 큰 강점이죠.
네, 실용적이죠.
마지막으로 세계 최고가 될 필요는 없다. 이 메시지죠. 평범하다고 느끼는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현실적인 희망과 용기를 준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뭐랄까 비판적으로 볼 지점이나 좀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물론입니다. 어떤 독자분들은 책의 초반부가 약간 산만하거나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 이런 평도 있어요.
아, 초반부가요?
네. 또 딜버트 만화나 미국식 유머 코드에 익숙하지 않다면 공감대가 좀 덜 형성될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미국 문화, 또 비즈니스 환경을 배경으로 쓰여진 책이다 보니까 한국의 상황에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조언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부분일까요?
음, 뭐 네트워킹 방식이라든지 일부 비즈니스 전략 같은 것들이 그럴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시스템이 모든 걸 해결해주는 만능 열쇠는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렇죠. 만능은 아니겠죠.
예를 들어서 특정 시험 합격이라든지 프로젝트 마감처럼 명확한 기한과 기준이 있는 목표의 경우에는요, 시스템적인 접근과 함께 구체적인 목표 설정, 그리고 관리가 병행될 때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시스템만 믿고 마냥 과정을 즐기다가는 자칫 데드라인을 놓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겠네요. 시스템과 목표를 상황에 맞게 잘 조화롭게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하겠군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짚자면 저자인 스콧 애덤스 본인이 가진 배경 있잖아요. 예를 들어 미국 사회의 백인 남성으로서 누렸을지도 모를 어떤 기회라든지 환경적인 요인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인지하고 그의 조언을 받아들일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의 성공 방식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될 수는 없을 테니까요.
네, 그것도 고려해야 할 점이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이 시스템이라는 아이디어를 그럼 우리는, 여러분은 어떻게 당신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을까? 이게 막연하게 들릴 수도 있으니까요. 책의 배경을 바탕으로 몇 가지 구체적인 시스템 구축 아이디어를 좀 제안해 볼까 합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실질적인 적용이 중요하죠.
첫째는 에너지 시스템입니다. 이건 뭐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그렇죠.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수면 패턴을 만드는 거, 혹은 점심 식사 후에 딱 십 분이라도 산책하기처럼 짧더라도 규칙적인 운동을 일과에 포함시키는 거죠.
작은 거라도 꾸준히.
네. 반대로 스마트폰 알림을 최소화한다거나 불필요한 미팅을 좀 줄이는 것처럼 여러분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요소를 의식적으로 제거하는 것. 이것도 중요한 에너지 시스템 관리입니다.
맞아요. 작은 습관 하나가 하루 전체의 에너지 레벨을 확 바꿀 수 있죠.
둘째는 학습 시스템인데요. 매일 딱 십오 분이라도 좋아요. 관심 분야의 책을 읽거나 관련 article을 찾아보는 시간을 딱 확보하는 겁니다.
십오 분.
네. 혹은 뭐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과정을 꾸준히 이어가는 거죠. 중요한 건 한 번에 많이 하려는 게 아니라 짧더라도 매일 꾸준히 하는 그 리듬을 만드는 거예요.
리듬이 중요하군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뭔가 잘 안 풀렸을 때 좌절하는 대신에 어, 여기서 뭘 배울 수 있지? 이렇게 질문하는 습관. 이것도 정말 강력한 학습 시스템이 될 수 있습니다.
실패를 성장의 연료로 삼는 시스템이네요. 아주 중요하죠.
셋째는 관계 시스템입니다. 혼자서는 큰 성공을 이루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괜찮으니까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모임에 참여한다거나 아니면 기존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연락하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루틴이요?
그리고 관계에서 일방적으로 받으려고만 하기보다는 먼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나 기회를 제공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 이것도 장기적으로 보면 아주 훌륭한 관계 시스템이 될 수 있어요.
아, 먼저 주는 것, 주는 것이 결국 받는 것보다 더 큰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그런 관점이군요.
자, 오늘 스콧 애덤스의 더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 대신 시스템으로 성공 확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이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나요? 핵심은 아마 이것일 겁니다. 목표 달성이라는 그 결과 중심적인 사고에서 좀 벗어나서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시스템, 그 자체가 주는 안정감, 그리고 작은 성공 경험, 여기에 주목하자는 거죠.
어쩌면 여러분이 스스로를 실패자라고 느끼는 이유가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닐 수도 있어요. 자신을 평가하는 방식, 그러니까 성공 아니면 실패라는 그 이분법적인 프레임워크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맞아요. 딱 그 프레임워크요.
그러니 올해가 가기 전에 내년에 이룰 거창한 목표 목록 대신에요. 당장 내일부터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시스템 하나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시스템이요.
네. 예를 들어서 십 킬로그램 감량 이게 목표라면 그 대신 매일 식사 전에 물 한 잔 마시기 이게 시스템인 거죠. 부자 되기 이게 목표라면 매주 일요일 저녁 오 분 동안 다음 주 지출 계획 세우기 이게 시스템이고요.
아주 구체적이네요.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단순하고 지속 가능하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의 에너지 수준에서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것, 그게 좋은 시스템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애덤스는 좋은 시스템을 꾸준히 실천하면 결국 다른 사람들이 운이라고 부를 만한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랬죠.
우리가 오늘 이야기 나눈 뭐 식단, 운동, 학습 같은 이런 구체적인 행동 시스템을 넘어서요. 만약에 여러분의 주의력을 관리하는 시스템, 혹은 스트레스나 부정적인 감정에 쉽게 압도당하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마음 관리 시스템 같은 것들이요. 좀 더 근본적인 차원의 개인 운영 시스템, personal operating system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개인 운영 시스템이요? 음, 흥미로운 개념인데요.
네. 이런 것을 의식적으로 설계하고 꾸준히 실행한다면 어떨까요? 어쩌면 그런 근본적인 시스템은 여러분이 세상을 보고 또 도전과 기회에 반응하는 방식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아, 방식 자체를요?
네. 그리고 궁극적으로 여러분에게 운이란 무엇인지 또 성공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그 정의 자체를 새롭게 쓰게 만들 수도 있겠죠. 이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깊이 탐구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만의 아주 의미 있는 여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